음성군수 선거는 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조병옥 후보와 국민의힘 구자평 후보의 양자 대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 후보는 안정적 군정 연장을 명분으로 내세우고 있고 구 후보는 음성 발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야 한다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두 후보의 공약을 김현수 기자가 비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병옥 후보의 대표 공약은 우량기업 유치, 민선 칠 기에 제시했던 오 대 신성장 산업과 첨단 소방 복합 클러스터, 자동차 연구원 분원 유치 등으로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교육과 생활 밀착형 인프라 조성, 광역 폐기물 종합 처리시설 변경 설치, 여성 복지 강화 등으로 정주 여건을 개선해 이공삼공 음성시 건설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공약입니다.
인구 유입이 가장 중요한데 일자리를 창출을 하고 거기에다가 문화, 체육 이런 생활 인프라를 확충을 해서 정주 여건을 개선해야지만 우리 음성군 인구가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구자평 후보는 충북도청 음성 이전을 대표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으로 접근해야 하는 도청 이전의 발빠른 공론화로 선점 효과를 가지겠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농업 예산 증액과 농촌 인력난을 위한 군청 농촌 인력지원팀 신설, 제이 장애인 복지관과 노인복지관 건립 등도 공약에 담겼습니다.
충북 자체의 균형 발전, 즉 중부권 우리 음성을 중심으로 한 중부권이 발전됨으로써 충북의 균형 발전을 또 도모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한편 최근 충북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선거판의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음성 진천 통합론에 대한 후보자별 입장을 보면 조병옥 후보는 자체 시승격을 주장하며 조심스러운 반면 구자평 후보는 음성 진천 통합시 출범을 공약으로 전면 앞세웠습니다. 중부내륙철도 지선 유치는 두 후보 모두가 필요성에 공감하며 공약에 포함시켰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김현수입니다.